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오랜만에 아주 반가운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8월 2일 오늘 신문의 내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장 올해 2학기부터 학교 현장에 적용이 될 고시를 제정하라고 어제 1일 교육부에 주문했다. 서울 서초구 서이초등학교 교사의 죽음으로 교권 회복 요구가 아주 거세어지자 교권 확립을 위한 조치의 중요성을 재초 강조한 것으로 풀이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날 국무회의에서 교권이 확립되지 않으면 학생 인권도 학습권도 보장될 수 없다며 학생 인권을 이유로 규칙을 위반한 학생을 방치하는 것은 인권을 이유로 사회 질서를 해치는 범법 행위를 방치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교육 현장의 기본부터 다시 확립해 나가자는 차원의 발언이라고 또 전했다. 국회에 계류 중인 관련 법안도 신속히 논의해달라고 또 당부를 했다. 현재 국회에서는 중대한 교권 침해 행위를 학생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하는 교원 지휘법 개정안에 교사의 생활지도에 아동학대 면책권을 부여하는 초중등 교육법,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안이 논의 중이다. 한편 웹툰 작가 주호민 씨 아들 학대 협의로 고소당한 뒤 직위 해제된 특수교사 A씨가 어제 1일 복직되면서 교육계에서는 교사가 아동학대로 신고를 당하면 잘못이 가려지기도 전에 직위 해제가 돼서 학교에 못 나가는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또 지적이 또 나왔다. 교육공무원법에 따르면 교사가 형사사건으로 기소가 되면 임용권자, 교육장이나 교육감이 직위 해제를 할 수가 있다. 단 아동학대나 금품비위, 성범죄 등은 기소되기 전이라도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조사를 받으면 직위 해제할 수 있다. 이때 비위 정도가 중대한 경우라는 그 단서가 달린다. 하지만 아동학대는 사안의 중대성을 따지지 않고 곧장 직위 해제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학부모들의 그 민원 때문이다.
교육부는 경찰이 아동학대 수사를 시작하기 전 학교나 교육청의 의견을 듣는 절차를 의무화해야 한다고 보고했다. 심각하지 않다는 학교나 교육청 의견에 따라 수사를 시작하지 않으면 신고만으로 또 직위해제되는 일은 막을 수 있다는 것이다. 앞으로 이 정책이 잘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